왜 불 켜?
아무것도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열어줘. 나 괜찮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안 먹은다고 하고.
아니야, 이거 엄마 줄 거야. 니네 거 아니고 보물상자야.
그래? 그 동전 쵸콜릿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엄마 줄 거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거 엄마 줄 거야.
야!
엄마 줄 거야. 야, 이거 엄마 줄 거야.
<laughs>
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이 안에 뭐 있는지 알아? 잠깐만, 이거, 잠깐만.
이거 우리
아니야, 이거 보물 상자야. 나 잠깐. 이거 뭐야? 야, 이거 리뷰도 못했어. 이거 이렇게 있는 초콜릿이래. 야, 나 리뷰하려고 했는데? 야, 잠깐만. 줘.